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1장 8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야훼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할 것이라. 아멘. 이름은 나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말입니다. 이 때문에 대부분의 그 문화권에서 이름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예로부터 이름에 큰 의미를 두었기 때문에 죄인과 이름이 같으면 문중회의를 열어서 이름을 바꾸었을 뿐만이 아니라 그 이름을 적은 종이를 태우거나 땅에 묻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요즘도 일이 잘 안 풀리면 자신의 이름을 탓하고 작명소에 가서 이름을 다시 짓고 개명 신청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죠. 그렇기에 부모들은 자녀의 그 이름을 지을 때 좋은 의미를 담아 짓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 고멜이 낳은 아들의 이름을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부정적인 뜻으로 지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선민이었기 때문에 심판받지 않으리라고 안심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이런 잘못된 생각을 깨뜨리기 위해서 호세아에게 자신의 아내가 낳은 아들의 이름을 로암미로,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부정적인 뜻의 이름을 지었고 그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심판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신 것이 아니었죠. 하나님은 훗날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말씀하고 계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귀한 명칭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허락되었죠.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을 갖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그 소유된 백성으로서 승리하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참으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